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TV입니다. 반갑습니다. 물리원 문제 질문이네요. 꽤 까다로워 보이는데 글쎄요. 한번 볼게요. 일단 그림 가는 중심이 O점인 원형도선 P와 직선도선 Q를 중위면에 고정한 모습을 나타낸 거고요. 자, 나는 가에서 O와 직선도선 사이의 거리만을 두 배로 증가시킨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P와 Q에 흐르는 전류는 일정하고, 그럼 전류는 뭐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같다라고 보시고 전류는 같고요. 가와 나의 O에서의 자기장의 세기는 B0로 같다. 야, 문제 괜찮은 문제네요. 그래놓고 가의 O에서 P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를 물어봤습니다. 그럼 일단은 여기서는 방향은 제시가 안 돼 있으니, 만약에 Q의 도선이 얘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이런 식으로 돌아서 O점에서 위로 쑥 솟아오르겠죠. 올라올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내려갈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요, 방향은 그냥 우리가 방향은 그냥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그냥 해석하면 되고요. 자, 문제 그냥 바로 풀어도 되겠네요. 그냥 갈게요. 자, 가 기준으로요. 가 기준으로 P의 자기장이 플러스 B0라고 합시다. 플러스 B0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경우는요, Q 같은 경우는요, 플러스의 자기장 B0를 갖고 있을 수가 없죠. 그죠? 왜요? 합성 자기장이 B0라고 그랬으니까 플러스가 되면 B0보다 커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B0 플러스 B0는 가질 수가 없고요. 마이너스 2B0는 가능합니다. 그렇죠? 왜? 얘네 둘이 합성 자기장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B0, 즉 세기는 B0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나로 해석해 봐야 돼요. 나에서의 P는 그대로 플러스 B0로 유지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방향을 바꾼다는 얘기는 없으니까 그냥 거리만 달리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거리가 두 배 늘어나면 자기장은 두 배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B0 이렇게 되겠죠? 그럼 합성 자기장은 0이 돼버리니까. 그죠? 오케이. 그럼 이 경우는 탈락. 자, 플러스 2B0 기준 갑시다. 2B0. 자, 그럼 여기는 두 가지가 이제 파생될 수가 있나? 아니죠. 여기서도 플러스는 될 수가 없죠. 마이너스도 똑같아요. 나중에 보면 얘를 마이너스로 잡아버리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안 되고 플러스가 되니까 플러스 2B, 그래서 플러스 뭐 B0에서 똑같은 패턴이니까 그렇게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이거 기준 잡을 때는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플러스 2B0 했을 때는요. 그러면 마이너스 B0가 가능하죠. 플러스는 불가능하죠. 그러면 여기에서의 합성자기장은 플러스 B0. 그쵸? 됐어요. 그러면 플러스 2B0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거리가 절반 됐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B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때 합성자기장은 2분의 3 B0 플러스가 되겠죠. 그럼 이거는 안 되네. 그죠? 자, 세 번째 플러스 3B0 갑니다. 3B0. 그럼 일단은 이때는 마이너스 2B0가 되겠죠. 그쵸? 마이너스 2B0. 그쵸? 아, 잠깐만. B0. 여기서 한 가지 더 있네. 잠깐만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냥 갈 뻔했네요. 마이너스 B, 그쵸. 여기서 한 가지 더 있죠. 마이너스 B0도 되고 마이너스 3B0도 되네. 그죠? 그럼 이거 마이너스 B0가 될 거니까. 그쵸? 맞죠? 그쵸? 오케이. 됐습니다. 마이너스 B0 되면 플러스 B0 될 거고 마이너스 3B0면 마이너스 B0가 되니까 이것도 가능하죠. 그런데 해봅시다. 2B0, 2B0, 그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B0. 그럼 이거는 플러스 2분의 1 B0. 아이, 그래도 안 되네요. 그죠? 자, 플러스 3B0 갈게요. 자, 그러면 플러스 3B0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B0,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B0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때는 플러스 B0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B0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해봅시다. 이 경우는 이제 플러스 3B0 그대로 있겠죠? 근데 이제 마이너스는 절반 까니까 B0. 그럼 이때는 플러스 2B0. 그죠? 탈락. 자, 요거 한번 볼게요. 플러스 3B0. 근데 뭐예요? 마이너스 2B0. 오! 됐다. 그죠? 플러스 B0. 그죠? 그럼 어차피 자기장의 세기는 얘나 그 다음에 얘나 같죠. 그죠? 오케이. 아, 여기서 마이너스 B0, 여기는 플러스 B0. 그러니까 어차피 자기장의 세기는 B0로 동일하죠. 그죠? 그럼 이 문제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싸이쿨이 왜 5번을 안 해주십니까? 아니, 5번 뭐 해줄 가치가 있나? 4B0까지 가볼까요? 자, 플러스 4B0 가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3B0 가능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B0 가능하죠. 그죠? 그럼 이때는 플러스 B0 되죠. 여기는 마이너스 B0 되겠죠. 가능하죠. 자, 갑니다. 이제. 그러면 플러스 4B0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B0. 그죠? 그럼 이때는 플러스 얼마예요?
2.5죠? 플러스 2.5 B0 이렇게 되잖아요. 틀렸죠? 자, 이 경우도 가볼까요? 플러스 4B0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 2.5, 그죠? 2.5 B0. 그럼 이거는 플러스 1.5 B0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틀리잖아요. 그렇죠? 정답은 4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TV였습니다.